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1월 둘째 주 거래 가능한 전세시세 보겠습니다. 먼저 15평은 5억에서 5억 7천, 21평형은 7억 5천에서 8억, 26평형은 9억 5천에서 10억, 34평형이 12억에서 13억 5천, 38평형이 15억 8천에서 17억, 44평형은 18억 5천에서 19억, 51평형은 22억 5천에서 25억, 61평형은 28억에서 30억, 66평형이 32억에서 35억, 마지막으로 70평은 45억부터 거래 가능합니다. 강남 최대 규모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는 현재 입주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입주 지정 기간은 24년 2월 28일까지입니다. 현재 저가 물건 위주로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첫 입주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보유 중이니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저희 현대조은집부동산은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전문 부동산입니다. 평형별 조건 좋은 매물 항상 확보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다음은 디에이치퍼스티어아이파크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단지 내 강남 최대 규모의 커뮤니티 시설이 있습니다. 피트니스 센터, GX룸, 필라테스, 실내 체육관, 수영장, 볼링장, 탁구장, 골프 연습장, 사우나, 도서관, 독서실 등 다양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입지도 보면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세브란스병원, 스타필드, 서울삼성병원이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생활 반경이 우수합니다. 또한 사계절 변화가 기대되는 대모산, 구룡산, 양재천, 탄천 등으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에도 좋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4년 갑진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